공공병원의 노조 대표자들이 회복기 지원 예산 편성을 요구하면서 한겨울 국회 앞에서 열흘째 밥을 굶고 있습니다. 이제 단식 기간이 두 자리 숫자로 늘어나면서 벌써 다섯 명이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지난 단식 농성 십 일 동안 여야를 막론하고 많은 국회의원님들이 농성장을 방문했고, 이건 정부가 꼭 해줘야 한다고 마시면서 돌아가서 예산이 반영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다고 해주셨습니다. 또한 지나가는 많은 시민들도 당연히 정부가 해줘야 하는 것 아니냐 하시면서 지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국회 예산 논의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너무나 참담합니다. 정부의 지시에 따라 코로나십구 최전선에서 희생하고 헌신한 대가가 토사구팽인지 너무나 참담합니다. 코로나십구가 한창일 때는 덕분에라며 영웅이라며 치켜세우더니 이제 망하든 말든 내팽개치는 것, 내팽개치겠다는 겁니까? 국민의 건강 공공병원을 이렇게 사지로 내모는 것이 국민을 위한 정책입니까?